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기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까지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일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보혜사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그들이 모였습니다. 백이십 명이 전혀 기도에 힘썼고 오순절 날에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들은 이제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복음을 전파하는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신 임재를 구합니다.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겠다라는 믿음의 결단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이 일이 결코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말할 때 이 동행이라는 단어를 오늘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누구나 동행을 시작하기는 쉽습니다. 그런데 그 동행을 지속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누군가와 동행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그 사람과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하였을 때 그 사람이 기쁘더라 라고 또 깨닫게 되어지고, 그 사람이 기뻐하는 것을 통해 우리 또한 마음이 기뻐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알기까지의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면 내가 나와 동행하는 사람을 기쁘게 해야 하, 기쁘게 해야 한다. 내가 저 사람을 기쁘게 하겠다라는 목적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어왔을 때, 만약에 우리의 모습 가운데 상대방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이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죠? 교정하죠. 고쳐요. 없앱니다.
그리고 깨닫습니다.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나한테도 굉장한 기쁨이 있구나. 상대방의 기쁨을 바라보며 나 또한 기뻐하게 되는 경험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때의 친밀함, 친함이 계속되어집니다. 깊은 교제 가운데 기쁨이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성경에 종종 등장하고 우리가 마주하는 단어가 이 시험이라는 단어입니다. 시험해 보라 라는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 단순히 유혹에 빠뜨리는 시험이 아니라 실험해 보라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 가지 시도를 통해 조금씩 진실에 근접하게 됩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 본문을 이야기할 때 생각하고 그것을 행하십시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생각하라라는 말도 종종 나옵니다. 간혹 우리가 착각하죠. 믿음에 관하여서 우리가 생각할 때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판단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으려고 할까요? 생각한다는 것은 때때로 굉장히 피곤하고 번거로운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생각 없이 사는 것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저 편하게 편하게 그냥 좋은 것이 좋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죠? 참 너는 생각 없이 사는구나. 참 생각이 없구나. 그렇다고 해서 편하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하는 것이잖아요. 옥한흠 목사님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서 인용하셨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마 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어령 교수님이 쓴 아들이여 이 산하를 이라는 책에 있는 이야기인데요. 어느 날 시골에 수염을 길게 기르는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한 아이가 어느 날 할아버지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는 겁니다. 할아버지, 주무실 때 이불 밖으로 수염을 내놓고 주무세요? 아니면 이불 안에 수염을 넣고 주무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 할아버지가 답을 못하는 거예요. 평생 한 삼십 년 동안 수염을 길렀는데 내가 수염을 이불 안에 넣고 자는지 아니면 수염을 밖에 빼서 시원하게 자는지를 생각해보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얘야 미안하다. 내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오늘 한번 자면서 또 자기 전에 생각하면서 알려줄게. 밤이 되었습니다. 잠자리에 누웠습니다. 이불 속에 수염을 포근하게 넣었는데 뭔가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밖으로 빼자니 또 어색하고 넣자니 불편하고 빼자니 어색하고 밤새도록 씨름을 하면서 한숨도 잠을 자지 못했더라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당연히 달고 다닌 수염이고 늘 그 수염과 함께 잠을 잤는데 어린아이의 질문 때문에 그것을 의식하게 되자 그것이 그렇게 불편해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생각하면 불편해지기 때문에, 생각하면 고통스럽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 때문에, 또 누군가 갑자기 하는 돌발 질문, 질문 때문에 우리가 당황스러웠던 적이요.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누군가를 기쁘게 해야지 라고 시작했던 행동이 결과적으로 상대방을 불쾌하게 했다거나 상대방을 기쁘지 않게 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저는 있습니다. 제가 지금 교제하고 있는, 만나고 있는 자매가 있어요. 근데 이 자매를 이제 만나기 전에 다짜고짜 만날 수는 없으니까 뭔가 건덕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와도 친하고 그 자매와도 친한 한 동생에게 우리 셋이 밥 좀 먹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식당에 이렇게 만나서 이제 밥을 먹었어요. 근데 제가 한번 가봤던 식당이라 거기에 맛있는 메뉴들을 좀 주문을 해놓고 같이 밥을 먹는데, 그때는 당연히 이야기를 안 하겠죠. 근데 나중에 이제 교제를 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시켰던, 제가 시켰던 음식들이 전부 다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음식이었던 거예요. 제가 그때 아주 억울했습니다. 저는 다 먹어보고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시켰는데 막 피자에 뭐가 들어가 있었더라? 뭐 건포도? 견과류 들어가 있는 거. 근데 되게 맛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싫어하더라고요. 그리고 파스타인데 기름, 오일, 오일 들어가 있는 거 너무 싫어하는데 제가 또 맛있다고 그걸 시켜놨어요. 그래서 네, 뒤늦게 알았지만 좀 네, 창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제를 시작하고 나서 그 일이 반복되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수도 없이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제 안에 정보들이 쌓여갈까요? 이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가, 무엇을 좋아하지 않는가. 그러고 나서 좋아하는 것을 계속 해주게 됩니다. 그 상대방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덩달아 기뻐집니다. 소중한 관계들 속에 성도님들께서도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상대방에 대해 알아가고 관계가 형성되어 가는 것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신앙생활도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 성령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게 되어 가는데 그것도 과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우리가 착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신, 원하는 것을 채워주시고 내가 원하는 것을 맞춰주시는 것. 그런데 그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거기에 맞춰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에 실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 우리도 기쁜 일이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쓸 때 그들에게는 명확한 기준이 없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에게는 성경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그들은 삶의 과정을 통해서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다양한 지식이 있죠. 요즘에 막 챗지피티, 에이아이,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지 좀 알려줘라고 하면은 차차차차차 하고 다 알려줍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도 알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이 성경 책에서만 배워서 알 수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우리가 지식으로는 알겠으나 인격적으로 그분과 진정한 교제를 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수많은 여러 과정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그 중에 한 가지를 우리가 잠깐 나누며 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에는 무엇이 있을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만큼 하나님을 명확하게 설명하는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점점 닮아갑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순종이 우리의 삶에 언제 작용하고 작동하는가? 사실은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이 어떤 길인가 알지 못할 때, 헷갈릴 때 올바른 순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대의 상황에 직면합니다. 반대의 상황을 생각해요. 우리가 가고 있는 길과 목적, 그것들이 보일 때는 순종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랑 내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길이 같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굉장히 순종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그 길이 모호할 때, 예를 들어 내가 생각했던 길은 A라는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B라는 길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길로 가야, 가야지, 가야 하지 않겠니? 가야 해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여행을 하다가 길을 잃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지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도를 가지고서 펴보지도 않고 그냥 눈 감았다 뜨면은 내가 목적지에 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지도가 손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장에 내 눈앞에 저 길이 맞는 것 같아 라는 직감으로 찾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요. 막 길을 잃어버렸는데 자꾸 돌아다녀요. 막 설명해줘야 되는데 자꾸 막 돌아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것이지요.
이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 목적지를 향해서 정확하게 안내하고 있는 지도를 펼쳐서 보거나 우리를 안내하는 사람에게 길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그 길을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제자리에 가만히 기다려야겠지요. 성경 말씀은 이처럼 우리에게 여행의 경로를 알려주는 지도와도 같습니다. 우리가 듣는 성령님의 음성이 모호하게 느껴질 때 그 음성이 분명한가 그렇지 않은가를 알게 해주는 삶의 방향과도 같습니다. 그렇지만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의 인생에서 경로를 벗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벗어나면은 막 띵띵띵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그러면 어떻죠? 우리 마음에 너무 화가 나요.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경로를 벗어날 때에도 아 이거 돌아가는 거 아닌가? 늦는 거 아닌가? 아, 시간이 삼십 분이나 더 늦어졌어. 괜히 화가 납니다. 삶에서 벗어나는 경로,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재난과 고난을 마주했을 때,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어떤 상황을 맞이하였을 때가 우리가 경로가 벗어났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요. 때로는 개인적인 삶의 불행을 경험할 때에도 이러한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말씀을 묵상하며 진지하게 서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의 삶에 불행이 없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찌 보면 영적인 교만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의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에 다윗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 블레셋에서 뺏겼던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가져오는 장면입니다. 이때 다윗은 아주 신나 있었어요. 하나님의 법궤를 내가 다시 가져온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겠지. 그런데 이 시도가 번번이 실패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도 실패했습니다. 타작마당에 이르렀습니다. 법궤를 메고 오던 소가 갑자기 날뛰어요. 그랬더니 웃사라는 사람이 그 법궤가 넘어지면 안 되니까 손을 대죠. 다윗이 가져오려고 하는 그 모습도 너무나 잘한 일이고, 또 웃사도 인간적으로 하나님의 궤가 땅에 떨어지려고 하는 거, 손으로 잡으려 했던 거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잘 아는 일입니다. 그런데 경로가 벗어나져 버린 거예요. 다윗은 자기가 이게 맞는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내비게이션에서 띵띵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하면서 웃사가 죽어버렸어요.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화가 났겠지요. 그의 마음의 뜻이 너무 좋은 일이었어요. 자기가 생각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다라고 생각했고 행했는데 다윗은 빈번하게 실패했고 마지막에는 자기의 종이 죽게 되는 일을 마주하게 됩니다.
다윗이 원하는 것은 자신의 영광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이스라엘 안에 들어오는 것을 원하며 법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윗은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윗이 감정을 다스리고 난 후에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역대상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우리가 한번 찾아볼까요? 역대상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볼까요? 찾으셨나요? 네, 마지막 쪽만 읽어볼게요. 이는부터요. 시작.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었음이라 하니. 네. 하나님의 법궤는 레위인 중에 고핫 자손을 통해서 옮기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등에 메고 가야 하는데 소에 올렸지요. 그리고 제대로 맞는 백성이 옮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다윗이, 다윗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가 해야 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따라 순종하는 것. 하나님께서 법궤를 이렇게 옮겨야 해 라고 말씀해 주신 그 규칙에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요. 다윗은 수레에서 법궤를 내려서 하나님의 말씀에 적혀 있는 대로 실행합니다. 마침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끔 저희가 사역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기쁜 마음과 정말 속득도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겠다라고 하지만 그것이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비결입니다. 그것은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방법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복된 삶의 주인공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집에 이제 그때는 집에 전화가 다 있잖아요. 지금도 집에 전화 있으신가요? 전화 근데 거의 안 오잖아요. 안 울리고 아무도 쓰지 않는 전화가 있는데 이제 집에 뭐 전화 집 전화로 오는 분들 거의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전화를 받아요. 근데 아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중고등학교 때.
아빠가 전화 받은 줄 알았다. 무슨 이야기죠? 아빠랑 목소리가 똑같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을 때, 아, 내가 아빠를 닮았구나, 내가 진짜 아빠 아들이 맞구나 라는 생각에 기분이 되게 좋았던 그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요, 할머니가요, 친할머니, 그러니까 아빠의 엄마죠. 근데 아빠 목소리를 알아듣지 못, 알아보지 못하시고 <laughs> 손자 목소리를 아들 목소리로 착각하셔서 한참 이야기를 하시는데 듣고 있는데 이상한 거예요. <laughs> 알고 보니까 제가 아니라 이제 아빠한테 해야 되는 말씀을 이제 저한테 이제 하셔서 할머니 저 하람인데요 이랬더니 어, 하람이냐 하고 끊으시더라고요. 그냥. 네, 할머니 좀 쿨하셔가지고. 네, 그 얘기를 이제 아빠한테 해드렸더니 아빠도 되게 재밌게 웃으셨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앞에서 이야기 드렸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마냥 하나님에게만 좋은 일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그 여정이 그저 하나님께만 기쁨이 되는 여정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도 너무나 기쁘고 좋은 일입니다. 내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그것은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매 순간 고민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직 부족하다고 우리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그분을 따르려고 하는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지금은 그 마음을 잘 모를 수 있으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발맞추어 나아갈 때 차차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마음만 우리에게 분명하다면 성령님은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가르칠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가운데에서 행한 순종이 마침내 합력하여 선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하게 될 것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 우리가 시험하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과정들 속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